지난번에는 제가 평의원으로서 행감을 세 차례 이제 했고, 지금 마지막은 저희가 이제 위원장으로서 행감을 맞이했는데, 많은 부분이 달랐습니다. 사실 재정문화는 의원으로서 질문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문화가 하드웨어보다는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이 많고 또 딱 드러나는 부분이 있지가 않습니다. 사업이라는 게 장기적인 사업이 되고 하다 보니까 이 부분이 정확히 이 부분이 맞나? 이런 의원들이 상당히 있었고, 반대로 이제 집행부는 그런 의원님들한테 이렇게 자세히 설명하는 건 시간상으로 좀 불가능했었어요. 그런 애로사항과 이런 것들이 좀 아쉽고, 또 마지막 8대 의회 이제 마지막 행감으로서 참 아쉬운 점이 저로서도 참 많았습니다. 두 가지가 제일 큰 이슈였습니다. 로봇 산업이 있었고, 로봇은 산업진흥원에서 하는 거고, 스마트시티는 스마트시티 담당관에서 합니다. 산업진흥원 같은 경우는 로봇 주차가 45억의 국비를 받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한 이게 59억 8천 정도인데, 나머지는 이제 시비가 투입돼서 하는 사업입니다. 근데 이것이 사실 로봇 주차장은 이게 우리 부천 지형에는 맞지 않는 사업인 것은 분명했었어요. 그게 평지에서만 이렇게 주차를, 팔레트 주차를 해야 되는 건데, 근데 우리는 지하 주차장에다가 그 다음에 언덕에다가 이런 데서는 할 수가 없는, 평지에서만 가능한 이 팔레트 주차장을, 로봇 주차장을 어떻게 할 것인가, 계속 개발해서 돈을 들어갈 것인가, 이거는 한번 생각해 볼 문제로 아마 행감에서 최대의 끌어낸 점이라고 보고요. 또 하나는 그 스마트 시티는 지금 부천 전체를 이제 스마트 도시로 하겠다. 이 부분은 국책 사업과 연계돼 있습니다. 보건이든 도로든 건강이든 그다음에 뭐 자동차든 이런 거를 다 같이 연결돼서 통합으로 하겠다는 거거든요. 궁극적으로는. 이것만 잘 연결돼도 앞으로 우리 삶의 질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되는 건 맞습니다. 맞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할 수 있는 사람이라든가 이거 기반을 어떻게 다지냐는 좀 숙제로 남아 있어서 지금 계속 사업으로 잘 우리가 감시하고 잘 하도록 협력하고 이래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사실은 전직이 책을 만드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들어오자마자 다행인지 뭐 어쨌든 재정문화에 있어서 제가 도서관에 많은 관심을 가졌었어요. 그래서 도서 사서들의 인건비 문제도 좀 해결을 했고, 또 우리 부천시의 작은 도서관 문제, 그 다음에 큰 도서관 문제에서 부천시는 다행히도 문화창의 도시이기도 하지만 도서관이 인구 비례해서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잘 짜여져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제가 그걸 잘 보면서 짜여져 있지만 사실 그 도서관을 활용 가치가 그만큼 시민들이 잘하고 있을까에는 약간 의문이 있었어요. 제가 돌아다녀 보면 지역 주민들은 그 문화가 내가 가까이에 접해 있는 문화가 없다라고 많이 하더라고. 부천도 이렇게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제가 거기에서 느낀 건 이 상동이나 요쪽에 나오는 것도 외곽에서는 어렵다는 거였어요. 말하자면 문화의 집중이 이런 도시 한가운데만 있고 분포되어 있는 게 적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번에 역곡 남쪽에 아주 예쁜 작은 도서관이지만 작지도 않은 시립으로 되는 도서관을 역곡 맑음 도서관을 저희가 만듭니다. 제가 중점 사업으로 작은 도서관이지만 주민들이 아주 우리 주민들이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매번 회의를 합니다. 그래서 요 도서관을 만드는 걸로 제가 아주 방점을 찍는 사업으로 아주 좋은 성과로 제가 하고 있습니다. 영광스럽게도 시의원이 되고 또 3년차 되면 됐고 또 하반기 재정문화위원장이라는 중책을 맡아서 지금 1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재정이 부천의 재정 자립도가 상당히 내려가 있는 상태지만 그 재정 자립도를 잘 높일 수 있는 어떤 일이 없을까 하고 계속 연구하고 또 집행부하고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시민 여러분들의 좋은 정책 또 좋은 의견을 받아서 최선을 다하는 위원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